광장공포증하고 저희가 지난 시간에 광장공포증 했죠. 예, 그리고 특정 공포증. 음, 자, 복습하시면서 어, 보세요. 특정 공포증에서 보면은 그 상황형이라고 있어요. 예, 자, 교재, 자, 교재 삼백삼십사 페이지 특정 공포증 있거든요. 자, 거기 보시면 특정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서 극심한 공포나 불안이 있는데 그 유형이 밑에 가시면 동물형, 자연환경형, 혈액주사 상해형, 상황형, 기타형. 그래서 상황형이라는 게 있어요. 비행기, 엘리베이터, 밀폐된 장소 등과 같은 상황을 두려워하고 피하는 경우가 상황형에 속하거든요. 자, 비행기, 엘리베이터, 밀폐된 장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삼백삼십칠 페이지 보시면은 광장공포증 나와 있어요. 음. 자, 광장공포증은요, 뭐 예를 들면 뭐 쇼핑센터라든지 뭐 극장이라든지 운동장, 뭐 엘리베이터, 지하철 이렇게 특정 장소에 대한 공포를 지닌 거거든요. 그래서 광장공포증으로 진단되기 위해서는 A에 보면 일 번부터 오 번이 있어요. 대중교통 이용, 개방된 공간, 밀폐된 장소, 줄을 서고 있거나 군중 속에 있는 것, 집 밖에 혼자 있는 것. 자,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. 예, 그럼 이 중에서도 특정 공포증의 상황형이 되는 것도 있죠. 뭐 비행기 타거나 뭐 밀폐된 장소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요. 음. 아, 그러면 선생님들이 어, 광장공포증하고 특정 공포증 상황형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광장공포증하고 특정 공포증 상황형의 감별 진단이 필요하거든요. 자, 이거는 특정 공포증의 상황형이냐 아니면 광장공포증이냐. 그러니까 물론 유사는 해요. 근데 구분되어야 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 감별 진단이라는 걸 써요. 그래서 보시면 특정 공포증의 상황형 같은 경우는 어, 뭐 보통 광장 공포를 유발하는 상황에 대한 공포를 지닐 수는 있는데 이제 광장 공포증으로 진단이 되려면 그 A에 제시된 다섯 가지 상황 중 두 가지 이상에서 공포를 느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, 그죠? 근데 한 가지 상황에만 공포가 제한될 경우가 그때가 특정 공포증의 상황형이 돼요. 일반적으로. 예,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음, 예, 그게 첫 번째 차이점이에요. 예, 그러니까 광장공포증은 두 가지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특정 공포증은 한 가지 상황에만 공포가 제한된 경우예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좀 차이점이라고 하면 광장공포증 B를 보세요. 준, 진단 기준. 음, B 보시면 공황 유사 증상 또는 무력감을 느끼게 하거나 당황스러운 다른 증상이 발생할 경우 그 상황을 벗어나거나 도움을 받기 어려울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해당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한다 그랬거든요. 그죠? 네. 그래서 어 약간 구별점 중에 또 하나가 그런 상황을 두려워하는 이유예요. 그래서 광장공포증은 B에 나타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광장공포증을 지닌 사람은 특정 상황에서 그 공황과 유사한 증상이나 당혹스러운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특정 공포증을 지닌 사람은 그 상황 자체에 대한 손상을 두려워하는 거예요.
예, 상황 자체. 그러니까 뭐 비행기 공포증은 비행기 추락사고 이런 식으로. 예, 약간 보는 게 달라요. 상황을 두려워하는 심리적 이유가 차이가 있다. 예, 광장 공포증은 B처럼 특정 상황에서 공황과 유사한 증상이나 당황스러운 증상이 나타난 그거를 두려워하는 반면에 특정 공포증을 지닌 상황형은 상황형 그 자, 상황 자체에 대한 손상을 두려워한다. 그것도 좀 다른 점이거든요. 네, 이제 그런 것도 좀 다른 거고. 그 다음에 그 가지수 좀 다르고 그런 거로 감별 진단을 보통 해요. 예, 비슷비슷하게 느껴지는데 음, 보통 그렇게 합니다.